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요즘 분양시장은 명암이 엇갈린다는 말이 딱 어울릴 정도로 호불호가 면도날같이 예리하게 나눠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실제로 이런 결과가 눈앞에 나타났는데요. 이제 분양가는 새 집을 장만하기 위한 세상의 모든 기준이 되어버렸습니다. 금리 부담이 장기화되다 보니 예전처럼 무리해서 집을 사려고 하는 수요층은 거의 씨가 말랐다 봐야죠. 셀프 자금이 확보되지 못한 채 무리한 대출을 받는 건 이후 몰아칠 대출이자 후폭풍이 쓰나미급으로 들이닥칠 것 같은 위기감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심리를 그대로 반영한 곳이 이번 주에 분양했던 신축 단지들 청약 결과를 통해서 여실히 볼 수가 있습니다. 어제 1순위 접수를 마감한 두 곳, 경남 아너스빌 D1과 리버입니다. 여기 입지와 가격이 그래도 진입하기에 다른 신축 단지보단 부담이 덜해서 은근히 관심을 많이 받았던 곳들이죠. 어제 1순위 마감을 했는데요. 요즘 보기 드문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먼저 D1, 전체적으로 경쟁률 수치를 보면 요즘 분양하는 단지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뜨겁다는 걸 알 수 있죠. 모든 평형 타입에서 두 자릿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보통 한 자릿수 경쟁률로 접수를 마감해도 건설사들은 조마조마한다고 하죠. 이게 미계약분이 경쟁률과는 상관없이 쏟아지는 기이한 현상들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밀물과 썰물이 교차하듯이 자체 경쟁률로는 확실히 밀고 들어온 것 같았는데 이후 계약분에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당첨은 됐는데 이후 최종적으로 계약서를 찢어버리게 되죠. 결국 무더기 미계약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도 당첨자 입장에선 굉장히 위험 부담이죠. 재당첨 제한이라는 페널티에 걸리기 때문에 쉽사리 계약을 포기하기란 웬만한 결정을 하지 않고는 쉽지 않거든요. 이후 청약을 자유롭게 하지 못하게 되는 궁지에 몰리게 됩니다. 새 집으로 진입하기 위한 막다른 길에 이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한 자릿수 경쟁률을 찍게 되면 거의 미계약분이 무더기로 발생할 확률이 높은데 이번 파주운정 경남 아너스빌 D1은 이런 조짐은 전혀 보이지 않고요. 심지어 84A 타입은 기타 경기 지역에서 세 자릿수 경쟁률을 찍었습니다. 84A가 주력 평면 타입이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건 당연하죠. 경쟁률은 102대 1이 나왔고요. 상당한 경쟁률입니다. 대체로 해당 지역도 경쟁률이 세게 나온 편이고 기타 지역에서도 나름 선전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일단 D1은 84제곱이나 101제곱이나 분양가 면에서 그리 큰 편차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84제곱 4억대, 101제곱 5억대. 그래서 오히려 84B라는 애매해 보이는 평면을 택하기보다는 자금을 조금 더 밀어넣더라도 확실히 경쟁력 있어 보이는 101제곱 평면을 택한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오히려 경쟁률이 84B 타입보다는 101 타입이 더 높은 수치를 찍은 것으로 보이죠.
이렇게 분양시장이 침체 분위기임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입지나 가격 면에서 경쟁력이 있어 보이는 단지는 그대로 수요층의 관심을 독차지할 수밖에 없죠. 파주 운정이 분명한 부동산 조정기를 거치고 있지만 D1 같은 경우는 운정역과의 거리가 크게 애매한 거리가 아닌 1km 반경 안에 있어서 초기 분양가 면에서 다소 금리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여지가 있죠. 이렇게 치고 나가게 되면 이후 반등 시점에선 반드시 분명한 상승세라는 변곡점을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D1 쪽으로 많이 몰린 것 같고요. 그리고 중복 청약이 가능했던 아너스빌 리버, 여기는 59제곱이 3억대, 84제곱 4억대였습니다. 확실히 분양가 부담을 덜 수 있는 곳을 선택하라면 59제곱 쪽이겠죠. 근데 의외로 59제곱 경쟁률은 두 자릿수이기는 하지만 84제곱 경쟁률보다는 훨씬 미치지 못하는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59B에서는 8대1의 경쟁률도 나왔네요. 아마도 D1 쪽으로 청약을 하셨던 분들이 리버 쪽으로 청약을 할 때도 동일하게 84 타입 쪽을 찍은 것 같고요. D1에서 84A가 세 자릿수 경쟁률이 나온 것처럼 똑같이 리버 84A도 120대 1의 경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D1, 리버, 도합 최고의 경쟁률이 되겠네요. 역시 기타 경기와 기타 지역이 강세라는 걸 볼 수 있죠. 평면 타입에 따라서 분명한 호불호가 갈린다는 것도 볼 수 있고요. 그래도 84B 타입 평면이 훅 떨어지는 모습은 보이지 않아서인지 몰라도 나름 선방을 하고 있는 경쟁률로 보입니다. 아마도 아너스빌 D1과 리버는 계약까지 무사히 갈 것 같고요. 미계약분은 나오지 않을 듯 합니다. 전날 다소 저조해 보였던 특별공급 결과가 기우였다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충격적인 분양 소식이 있죠. 바로 인덕원 자이 SK뷰 무순위 청약 결과입니다. 접수율이 0%가 나온 타입도 있어요. 어제 마감을 했는데 그렇게 잘 나가던 의왕 쪽 분양은 거의 참사 수준이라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내손 다구역으로 정말 야심차게 출발한 정비사업단지였죠. 근데 미계약이 무더기로 쏟아져 나왔고요. 거의 500세대가 넘는 물량이었습니다. 충격이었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분양가. 59제곱이 7억 후반, 그리고 74제곱이 8억 후반에 나왔었습니다. 지금 의왕 쪽 집값이 뚜렷한 하향세를 보이고 있는데 반해서 자신감이 너무 넘쳤던 것 같습니다. 아무리 부동산 시장이 시절이 어수선해도 일단 이 정도 입지에 이 정도 브랜드 깃발을 꽂으면 완판되리라는 계산이 그냥 완전히 빗나가게 된 거죠. 이번에 무순위로 나온 물량들은 전 평형 타입 또다시 미달을 기록하게 됐고요. 경쟁률을 보시면 모든 타입에 세모 표시가 돼 있죠. 여기는 무순위 물량을 털어내기도 버거워 보이고요. 그러니까 너무 분양가가 무거웠어요. 금리 인상이 가속화되는 시점에서도 전혀 수요층의 자금난을 예상하지 못했다는 건 그만큼 부동산 시장의 유동성 상태를 너무 낙관했던 결과가 아닌가 합니다. 이후 송도 럭스, 오션 SK뷰의 전철을 밟지 않을까 걱정이 되고요. 이런 전철을 밟으려고 조짐을 보이는 곳이 11월 11일 입주자 모집 공고를 앞두고 있는 서대문 센트럴 아이파크 홍은 13구역 정비사업단지죠. 어제 평당 분양가를 공개를 했는데요. 정말 한숨이 나올 만하죠. 여기 교통이 굉장히 애매하거든요. 홍제역이 단지 주변에 있는 것도 아니고 대중교통을 이용해야만 하는 불편함이 있고요. 서대문이지만 약간은 서대문과는 빛깔이 다른 위치에 있죠. 동떨어진 입지라 할 수 있는데요. 평당 분양가가 중화 1구역 2,835만원, 장위 4구역 2,834만원보다 더 높은 2,950만원의 분양가를 내놨습니다. 여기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분양가가 나왔다는 사실 자체가 굉장히 우려스러운 일일 수밖에 없는데요. 중화 1구역과 장위 4구역은 그래도 역세권 아파트라는 입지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는 상당히 불리한 교통환경 가지고 있는데 말이죠. 아마도 상당 부분 분양 성적에 치명적인 영향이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갈수록 호불호가 분명해지는 수요층의 움직임에 너무 따라가지 못하는 기대 이하의 분상제 가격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렇게 분양 수요와 공급이 적정 가격 선상에서 일치가 되지 않으면 아무리 공급을 찍어내도 미분양 아파트가 넘쳐날 수 있는 위기가 올 수 있죠. 이거 분양가 상한제 부분에서 선제적인 조치를 해야지 이런 식으로 분양가가 계속 높아지면 건설사 부실, 금융권 부실이라는 뇌관을 건드릴 수 있는데 너무 아니한 것 같은 느낌도 들게 됩니다. 아무튼 새 집을 마련하시려는 분들은 지금 분양 결과를 잘 체크를 하셔서 확실한 익절과 손절, 그러니까 진입이냐 패스냐를 분명히 구분하셔서 위험 부담을 줄이고 오히려 이런 상황 속에서도 가장 경쟁력 있는 집으로의 진입 기회를 잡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부동산 캐리커처, 확실히 호불호가 분명히 갈리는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가성비입니다. 무조건 최초 분양가 기준을 따라서 움직이셔야 되고요. 분양가 상한제 가격이 심상치가 않네요. 이걸 컨트롤 해주지 않으면 기본 고분양가 관리가 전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